부인과 미련 부인을 지혜와 미련이라고 하는 대조를 시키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7절 말씀부터 지혜 있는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라고 하면서 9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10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것이 미련한 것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단지 이것을 여호와를 경외함이요 경외하지 못함이요라고만 단정 지을 것이 아닙니다. 어디까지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는 거만한 자라고 하는 것은 지혜로운 자의 반대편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지혜로운 자의 반대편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곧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뿐더러 그 반대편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사탄의 자리에 서 있는 그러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거나 책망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감사하고 돌이키는커녕 징계하고 책망하는 자를 도리어 능욕하고 흠을 잡아서 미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떤 자가요? 이 거만한 자가, 지혜 반대에 있는 자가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 있는 자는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는 것은 그를 지혜롭게 하고 학식을 더하게 할 뿐 아니라 책망하는 자를 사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는 것이 어떻게 그를 지혜롭게 하고 학식을 더하게 합니까? 또 그 책망하는 자를 사랑하게 됩니까? 바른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신앙의 양육에 있어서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가르치겠습니까? 지혜에 지혜를 더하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 하나님을 경외함을 제대로 온전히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올바르게 지혜의 편에 서 있어야 하고 그것이 곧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10절 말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자기 자신의 욕심이나 자기 자신의 생각에 사로잡힌 것이 내 모든 내 것으로 꽉꽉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거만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거만한 자는 어떻습니까? 내 과시욕과 내 지식과 내 명예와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그러한 것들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거만은 결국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일 뿐이지 그것은 곧 명철이 없는 것이다라고 오늘 성경에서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잠언의 일부가 9장이 잠언의 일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잠언의 일부가 지혜에 대하여서 말씀하는 바는 우리 모두가 지혜 부인과 미련 부인의 초청에 대하여서 분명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동일하게 지혜 부인과 미련 부인은 초청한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지혜 부인과 미련 부인은 동일하게 초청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찌 해야겠습니까? 분명하게 결단해야 된다는 거죠. 지혜를 쫓을 것인지 미련을 쫓을 것인지. 근데 우리의 삶에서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그러한 유혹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지혜 부인의 초청에 응하고 그 초청에 우리가 나아가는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그것이 곧 지혜로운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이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걸어가는 그러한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초청에 응하시겠습니까? 결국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세상을 잘 살아가는 방법, 잘 살아갈 수 있는 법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소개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잠언을 지혜를 구하고 또 지식을 구하고 명철을 구하며 내가 삶을 살아가는 방식을 깨달아 알게 하는 그러한 책으로 여긴다면 이제는 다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소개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하루의 삶이 또 우리에게 놓여져 있는 수많은 상황과 환경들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지혜를 따를 것인지 미련함을 따를 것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분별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지혜를 쫓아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